겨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축제가 전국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다양한 축제 현장에 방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강원도 평창에서 열리고 있는 평창송어축제도 얼음낚시와 다양한 겨울 레포츠, 먹거리 등으로 방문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이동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강원도의 겨울 대표 축제 중 하나인 평창송어축제 행사장. 참가자들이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송어 낚시에 열중입니다. 앉아서, 서서 또는 엎드려서 자세도 제각각인 참가자들.
왜 이렇게 엎드려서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구멍에 보여서 송어가 보일 때 낚아채려고 엎드려서 합니다. 왔다. 아, 도망갔다.
아이들도 어른 못지않게 송어 낚시에 열중합니다.
재밌고 물고기 잡았으면 좋겠어요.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 흔치 않잖아요. 네, 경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잡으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네, 화이팅 해봐야죠.
장비부터 남다른 참가자들도 눈에 띕니다. 전문적인 장비를 갖춰 매년 축제 현장을 찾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장비가 많으세요?
자주 하다 보면은 이 웜도 그렇고 미끼도 자주 갈아줘야 돼요. 그걸 좀 더 빨리 취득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개를 갖고 다니는 겁니다.
드디어 얼음 밖으로 모습을 드러낸 송어.
기분이 어떠세요?
예, 좋습니다.
몇 번째 잡으신 거예요?
지금 한 20마리째?
행사장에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특수 차량. 송어가 잡히는 속도에 맞춰 주기적으로 송어를 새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기 방류하고 있습니다.
아, 송어를 넣으시는 거예요?
네.
지금 몇 마리 정도 들어간 거예요?
80마리, 90마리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이곳에서 1인당 잡을 수 있는 송어 마리수는 2마리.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 만큼 자원봉사자를 통해 송어 잡는 법을 전수하기도 합니다.
와, 엄청 크네요.
예.
직접 다 잡으신 거예요?
예, 여기서 다 잡고 그랬습니다. 여기 우선은 이제 뭐 와가지고 한 2주, 3주 동안 봉사활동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못 잡으시는 분들, 그분들을 이제 가르쳐주고, 예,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
평창 송어축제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송어 맨손 잡기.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찬물에 뛰어들어 하나둘씩 송어를 잡아올립니다.
우리 어린이 입수할 거예요.
어떠셨어요? 맨손 송어 잡기.
진짜 힘들었습니다. 쉽지 않네요. 근데 이제 오늘 저희 친구들끼리 놀러 와가지고 이렇게 뭐 스키도 타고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너무 뜻깊은 시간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축제 현장에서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재미, 먹거리. 송어회부터 송어구이, 송어 탕수육까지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식당이 따로 마련돼 있고 직접 잡은 송어를 구이나 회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안에서 손질을 해가지고 나오시면은 요 안에 넣고 20분 정도면 완전히 저기 잘 먹기 좋게끔 익습니다. 예, 저게 참나무 장작으로 굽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육질도 좋고 맛이 최고입니다. 예.
호일을 벗기자 연한 살을 드러내는 송어구이. 직접 갓 잡아 올린 송어를 구워 먹는 맛에 피곤함도 잊게 됩니다.
싱싱하네요. 맛있어요. 부드럽고 회 하나, 구이 하나 이렇게 두 마리 했어요.
더 싱싱하네.
친정 아버지께서 잡으신 거고. 근데 신나게 놀다가 이제 잘 먹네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정도는 배부를 때 됐어요, 애들은.
직접 잡은 걸로 이렇게 드셔보시니까 어때요?
그냥 보람차다 할까요? <laughs> 예, 좀 보람찬 느낌? 맛은 예, 보람차니까 맛도 맛있네요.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느껴봐봐.
간이 맞아요.
송어 낚시뿐만 아니라 스노우 래프팅이나 아르고 등 신나는 겨울 레포츠도 마련돼 있어 겨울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평창 송어축제. 참가자들은 벌써부터 내년을 기약합니다.
제가 직접 낚시를 해볼 수 있다는 점과 이제 좀 멀리 막 바닷가까지 안 가도 이런 좋은 곳에 송어하는 열심히 낚시하는 데가 있구나 살짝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좋았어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당연하죠.
우리 2025년 새해를 맞아 제16회 평창송어축제가 개장을 해서 지금까지 한 열흘간 운영을 했는데, 지금 우리 찾아오는 내방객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려고 저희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평창송어축제에 찾아오셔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맛있는 송어회도 드시고 많이 오셔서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송어 낚시 체험부터 다양한 먹을거리, 즐길거리도 경험할 수 있는 평창 송어축제는 다음 달 2일까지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 밖에도 지역 특색을 살린 다양한 지역 축제들이 열리고 있는 만큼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특별한 겨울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